안녕하세요. 카세트 라이프입니다. 오늘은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에 출시됐던 아주 콤팩트한 라디오 카세트 레코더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모델은 산요가 팔십 년대 초반에 출시했던 어, 멋진 slimline의 카세트 중에 하나였는데요. 이 모델은 아, 기존의 그 카세트, 라디오 카세트보다도 좀 더 콤팩트한 그런 스타일과 멋진 디자인을 갖고 있었습니다. 색상도 이렇게 굉장히 컬러풀하게 나와서 지금의 기준으로 봐도 굉장히 세련되고 멋진 디자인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. 자, 이 모델은 모델명 엠 에스 삼백 케이라는 모델이고요. 어, 작은 사이즈에 맞게 더블 에이 배터리 여섯 개로 어, 전원을 어, 요구하고 있습니다. 자, 전면에는 이렇게 카세트 창이 나 있지만 특이하게도 어, 사선으로 시원스럽게 어, 이런 디자인이 있고요. 그 카세트 창 바로 안에 같이 라디오 주파수를 맞출 수 있는 다이얼 숫자들이 이렇게 별이 되어 있고, 그 외에 이제 테이프 카운터도 있습니다. 스피커는 좌우에 한 개씩이고요. 자, 맨 왼쪽부터 이제 볼륨 다이얼, 그 다음에 밸런스, 톤, 그리고 어, 카세트를 구동하는 버튼들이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, 그 옆에 이제 라디오와 테이프 selector, 그 다음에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에이엠, 에프엠 말고도 어, shortwave, 즉 단파 라디오도 수신이 가능한 모델이었기 때문에 단파 라디오 일 번과 이 번 그런 선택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에프엠 모드는 모노와 스테레오를 선택할 수 있었고요. 이 튜닝 다이얼이 있지만 이 단파 라디오 때문에 옆에 이제 파인 튜닝 어, 다이얼이 별도로 측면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. 자, 이 라디오를 우선 어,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문화와 공동체에 활기를 더하는 지속
재배당 조치를 취하겠다고.
검사입니다.
자, 뒤에 이렇게 안테나로 라디오 감도를 좀 높여 보겠습니다.
전 만나는 시간.
주사외압의 당사자
노래 들려드릴까요?
왕위.
The park. Score some sports updates.
가지고 공급을 받았는데.
자, 이렇게 에프엠 수신 상태가 상당히 좋고요. 그 다음에 단파 라디오는 음, 주파수를 잡기가 쉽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엠 라디오. 에이엠 라디오도 전파 수신이 어, 쉽지는 않네요. 역시 에프엠 라디오 전파를 제일 잘 수신하고 있습니다.
그 맛이 다른.
네, 이 두
그리고 에프엠 수신이 잘 될 때는 이렇게 에프엠과 튜닝에 각각 적색과 연두색의 엘이디 등이 점등이 되고요. 녹음을 할 때는 이 레코드 버튼에 이제 엘이디 등이 어, 점등이 됩니다. 자, 이어서는 이제 테이프 쪽을 이제 볼 텐데요. 자, 여기 상단에 있는 녹색 버튼이 스톱과 eject를 같이 수행하는 버튼입니다. 이렇게 아주 천천히, 어, 라디오 개, 테이프 개폐창이 열리고요. 테이프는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수납을 하고, 뭐 이게 출시가 된 지 사십 년이 넘은 모델이기 때문에 아마도 고무벨트나 기타 다른 부속이 좀 수리가 필요합니다. 소리가 나오긴 하지만 좀 늘어지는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fast forward와 rewind 버튼이 이렇게 있고요. 테이프 들어갈 때마다 이 카운터의 숫자가 올라갑니다. 그래서 이 모델은, 어, 수많은 이 라디오 카세트들이 출시가, 아, 된 모델 중에서 가장 콤팩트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이, 아, 여전히 돋보이는 그런 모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이 stereo expand system이라고 해서 어, 통상은 에프엠 스테레오 음악을 좀 더 그 임장감 있게 들을 수 있는 아, 그런 회로가 장착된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일반적인 스테레오 음악을 들을 때 좀 더 임장감 있는 그런 다이나믹한 음악을 즐길 수 있도록 그렇게 한 모델입니다. 아울러 좌우 밸런스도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. 음, 톤 다이얼을 돌려보지만 톤은 잘, 아, 소리의 차이를 느끼기가 쉽지는 않습니다.
떨어지니까.
어.
에드워드 리 버섯으로 소문난 착한 농부 이가.
살짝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, 어, 팔십 년대 초반에 출시됐던 콤팩트하면서 컬러풀한 그런 멋진 모델 엠에스 삼백 케이를 소개시켜 드렸고요. 다음 시간에도 또 제로, 재밌고 새로운 모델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